안녕하세요. 오늘은 밍크에 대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어, 사실 저도 밍크를 그렇게 별로 선호하지 않고요. 밍크를 좋아하지를 않았어요. 좀 부담스럽고요. 밍크는 조금 나하고 좀 거리가 먼 옷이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어, 요즘에 밍크가 이렇게 보들보들 야들야들하고 무게감도 없고요. 그냥 디자인 자체가 일반 코트와 같은 느낌이 나는 밍크들이 많아졌더라고요. 일단 디자인이 어머나 밍크 입었어 라고 표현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오늘 몇 가지 밍크를 보여드릴게요. 밍크는요, 캐주얼하게 입으려면 후드가 달린 거는요, 뒤에 있는 모자 하나가 참 느낌이 젊어 보이고요. 캐주얼한 느낌을 연출한답니다. 어, 그런데 밍크 자체가 좀 화려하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옷들도 너무나 점잖거나 너무나 화려하게 입으면 이 밍크에 치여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안에 있는 옷을 그냥 바지 하나 입거나 티셔츠 하나 입고 위에다가 툭 걸치는 그런 식으로 입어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어머, 캐주얼한 코트를 하나 걸쳤구나 라는 느낌을 들게 연출해보면 어떨까요? 저는요, 후드가 된 검정색의 깎은 밍크라고 하죠. 그래서 이 밍크가 느낌이 밍크 털이 보이는 게 아니라 요즘에 페이크 퍼라고 해가지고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환경을 생각을 해서 또 동물 보호를 생각해서 굳이 밍크를 입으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인조 밍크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거를 활용해도 되고요. 그런데 얘는 그런 느낌이 나서 전혀 밍크 같지 않고 이렇게 부들부들한 거예요. 디자인 하나도요, 단순해가지고요. 어머, 내가 밍크를 입었나 라는 느낌이 들지 않게 깔끔하게 떨어졌어요. 이게 검정색의 코트이기 때문에 연보라색 티를 딱 하나 입으니까 그냥 코트를 하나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어머, 저 사람 밍크 입었구나 라는 느낌이 들지 않는 그런 간단한 코트예요. 털의 느낌이 막 나는 것보다 그냥 자연스러운 벨벳과 같은 느낌의 코트를 고르시면요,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요, 따뜻한 느낌을 연출하는 그런 밍크 코트를 구하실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요, 어, 밍크가 이렇게 스트링 줄이 있는 거, 약간 사파리 느낌 같은 코트들도 많이 나와요. 안에 이렇게 줄이 달려 있어 가지고 어머, 난 좀 캐주얼하게 코트를 입고 싶어 하면은 요게 평상시에는 이렇게 코트처럼 풀어 입으셔도 좋고요. 나는 캐주얼하게 입어야겠어 하면 이 스트링 줄을 쫙 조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뒤에가 쪼물쪼물해져 가지고 사파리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나 코트의 느낌이다, 좀 과하지 않고 그냥 편안한 코트를, 검정 코트를 입은 듯한 느낌을 연출하는 거죠. 밍크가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많이 선호하지 않으신 분도 괜찮지만 또 밍크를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요거를 코디법으로 한번 참조 부탁드립니다. 클러치팩 하나 매시고 원피스하고 입었을 때 가장 간단하게 멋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과하지 않고요. 그냥 평상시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의 느낌이에요. 원피스에다가 웨스턴 부츠 하나 신었답니다. 가지고 있는 코트에다가요, 원피스 하나 입어보세요. 그리고 신발을 조금은 경쾌한 웨스턴 부츠를 신게 되면 조금은 올드할 수 있는 롱코트, 오랫동안 묵혀놔가지고 입기가 애매한 어, 밍크 코트를요, 이렇게 더욱더 멋지게 올겨울 활용할 수가 있답니다. 이 코트는 어떠세요? 약간 색상이 카키의 느낌이 나요. 벨벳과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색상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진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느낌 때문에 부하지 않아서 외출할 때도 이런 식의 코트는 아주 편하게 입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시선을 끌지 않은 룩 하나 완성됐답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자르르 흐르는 듯한 벨벳과 같은 느낌의 퍼가 올 겨울에 따뜻하게 입을 수가 있을 것 같답니다. 어, 카키의 후드 달린 롱코트는요, 베이지색하고 참 잘 어울리거든요. 겨울에 제가 어, 저희 중년에게 필요한 아이템이 있으면 아이보리 바지 또는 아이보리 부츠가 하나 있으면 어떨까요? 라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아이보리 부츠와 아이보리 바지가 하나 있다면요, 옷 입기는 좀 되게 수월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겉옷이 조금 깜깜해지잖아요. 목선으로 살짝 나오는 이 베이지색 후드 니트가 이 옷과 조화를 이루어서 아주 예뻐 보이는 듯한 느낌을 연출하고요. 보는 사람도 굳이 과하지가 않아요. 단추를 다 여미지 마세요. 위에 것만 살짝 여미시고 이 안으로 아이보리와 카키가 어우러지는 자연스러운 그림을 하나 연출해 보세요. 옷을 입기가 밋밋할 땐 위아래를 통일을 시켜라. 위에가 겉옷이기 때문에 안에를 베이지 톤으로 맞췄어요. 그리고 위에다가 검정 코트 하나만 걸쳤죠. 이거는 일반 코트에도 적용이 되겠죠. 디자인이 과하지 않고 안에 있는 옷을 단순하게 입었을 때는 그냥 위에 있는 옷이 전혀 과하지 않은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옷은요, 편하기도 하고 멋스러움을 추구하되 미니멀한 그런 색상 속에서 우리의 멋을 추구하는 게 이야기 옷장의 옷 이야기랍니다. 옷은요, 주인이 자꾸자꾸 많이 입어서 바깥바람을 쐬어주기를 바라거든요. 옷장 속에 입으면 옷장 속에만 계속 묵혀있다면 되게 슬퍼할 것 같아요. 퍼코트도 코트의 개념이잖아요. 걸치는 개념이잖아요. 그 옷이 꼭 정장으로만 입어야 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셔가지고요. 저는 이렇게 조거 팬츠, 편안한 추리닝의 옷을 좋아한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체도 되게 두껍고요. 발도 구두를 못 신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운동화, 가죽 운동화에다가 조거 팬츠 입는 걸 참 좋아해요. 그리고 후드 티셔츠 하나 입었답니다. 편안한 후드 티셔츠 하나 입고 그냥 걸치는 용도, 날씨가 추운 날은 장롱 속에 있는 코트 하나 툭하니 걸치고 나올 수 있는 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활동하는 게 더 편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거 팬츠에도 이렇게 퍼코트를 입으시면 멋스러운 룩 완성된답니다. 몸은 편하고요. 신발도 편하고요. 그리고 이게 털이라서요. <laughs> 남의 털이다 보니까 따뜻하네요. 어, 검정의 색깔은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주죠. 세련된 느낌을 주지만 이 검정의 코트도 후드티하고 조거 팬츠에다가 투칸을 걸쳤어요. 부담스러울 것 같은 퍼코트에다가 가장 편안한 운동화에다가 후드코트 딱 하나 입고 입으니까요. 가볍고요. 활동성도 있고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짧은 식의 무스탕 코트 같은 경우도 있으시다면요. 그냥 편안한 조거 팬츠하고 운동화 신고 한번 입어보세요. 이 옷은 이래야 되니까 꼭 정장스럽게만 입어야 된다는 걸 벗어던지면 어떨까요? 코로나로 인해서 옷의 패션의 스타일도 달라졌어요. 편한 거를 추구하고요. 어, 이제 너무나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일상을 즐길 수 있는 옷을 계속적으로 찾는답니다. 체면을 중시하는 옷보다도요. 내가 편하게 산책할 때 입을 수 있는 옷, 그 옷에 높낮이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옷을 내 일상에 편하게 접목시킬 수 있는 옷이 최고의 명품인 것 같아요. 코트가 검정이잖아요. 그럼 내가 어느 곳에다가 색깔을 맞출 것이냐? 저는 위에를 그냥 검정 톤으로 맞췄어요. 포인트는요, 브라운 바지도 참 잘 어울려요. 어, 밍크의 느낌이 정말 보들보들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보리도 괜찮고요. 그러나 나는 조금 무거운 듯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어, 차분한 듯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어 하면은 이렇게 브라운의 바지에다가 아이보리 부츠를 포인트로 하나 주는 것도 색다른 맛이고요. 안정된 분위기를 연출한답니다. 패션이 어, 유행을 선도하는 거라고 하지만 저희는 유행보다는 가지고 있는 옷을 활용하는 거, 이 바지를 또 다른 옷에다가 활용하는 거, 이 티셔츠를 또 다른 옷에 활용하는 게 더욱더 중요하더라고요. 어, 여러분들 혹시 이런 코트 가지고 계시지 않으세요? 약간 퍼의 느낌이 강렬하게 나는 듯한 색깔. 그래서 가끔은 작년에는 입었지만 어머 올해 입으려니까 조금 부담스러워 라는 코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요, 속에 있는 티셔츠를 그냥 검정으로 입어봐 주세요. 검정으로 입고요. 바지를 같이 검정으로 톤을 맞추거나 비슷한 계열의 브라운의 바지를 너무나 두드러지지 않은 정장 바지의 핏을 입어보세요. 그러면 무난하게 묻혀 지나간답니다. 아주 간단한 속에 있는 뼈대를 먼저 간단하게 맞춰주시고요. 그 위에다 투칸이 걸쳐보세요. 그러면 조금 과했던 이 옷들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요. 또 하나 연출할 수 있는 멋진 퍼코트가 완성된답니다. 약간의 부츠컷의 청바지에 그냥 보라색 면티 하나 입었어요. 대부분 퍼가 검정이 있거나 그러면 검정하고 보라나 또는 색깔이 있는 코트가 잘 어울려요.
퍼하고 청바지하고도 정말 잘 어울려요. 티셔츠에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편안한 청바지나 아이보리 바지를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멋진 퍼코트 언제든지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답니다. 연두색의 목티와 청바지하고 그리고 과할 것 같은 롱코트를 입으니까 전혀 과하지 않고 캐주얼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예요. 속에 있는 티셔츠를 어떻게 입고 속에 있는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겨울옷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 이 코트는 약간의 블루의 느낌, 진한 네이비의 색깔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청바지에다가 하늘색의 티셔츠를 입었어요. 간단하고요. 면이기 때문에 부드러워요. 위에는 툭하니 걸치고 나가면 되는 거죠. 그게 청바지여도 되고요. 조거 팬츠도 되고요. 본인이 입고 싶은 옷을 입어보세요. 어, 조금은 다른 느낌으로 옷을 입어주고 싶다면은요, 그냥 라쿤티로 되어 있는 빨간 브이넥 티를 한번 입어줘 보세요. 간단하면서 멋내기 아주 좋거든요. 색깔로 멋을 내는 거죠. 자, 이 라쿤티는요, 브이넥이에요. 그런데 이 겉옷이 따뜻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요. 약간 목선이 보여도 예쁘답니다. 우리 원래 퍼코트에다 반팔 같은 거 입잖아요. 그냥 목선을 브이넥 티로 입어주고 청바지 하나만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으면 단순하면서 약간 멋낸 듯한 느낌을 연출하죠. 겨울에 아이보리 니트와 아이보리 바지만큼 사랑스러운 게 있을까요? 아이보리 브이넥 니트하고 그냥 아이보리 바지 하나 입었답니다. 목선의 자연스러움이요. 얼굴도 갸름하게 보이고요. 아이보리 바지도 멋스럽죠? 어, 바지나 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밴드에서 공동구매로 진행을 한답니다. 단 하루만 진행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라쿤티나 이런 바지들 구입하시려면 조금 가격을 줘야 되잖아요. 저희는 여럿이 구매하기 때문에 좋은 가격을 올려놓기 때문에요. 밴드로 놀러오세요. 밴드에서 어, 여러분들의 사는 이야기, 중년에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노년을 준비하는 과정의 이야기들을 우린 서로 나누고 있답니다. 자, 이렇게 입어보았습니다. 왠지 퍼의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손이 안 가는 그런 옷이에요. 근데 이런 옷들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부담 느끼지 마시고요. 구입하셨으면 활용하셔야 되잖아요. 속에 그냥 아이보리 간단한 티셔츠를 한번 입어보세요. 그리고 목티를 활용해도 되고요. 요 색깔이 어, 털의 느낌이 그대로 나기 때문에 검정보다는요, 아이보리나 브라운 바지를 입어보세요. 그러면 훨씬 이 퍼의 느낌이 은은하고 부드러워진답니다. 옷을 구입하실 때는요, 그 옷이 꼭 내년에도 입을 수 있는가 생각을 하시고요. 그 옷이 너무 과해가지고 내가 그 옷을 이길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어, 사실상 이런 퍼들을 이야기하기가 저도 마음이 부담스러웠어요. 환경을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요. 저도 잘 입지 않는데 고객들의 요청에 의해서 어, 요거는 코디법으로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또 동물보호협회에 다니시는 분들이 거기다 댓글에다가 어머 이런 걸 왜 입어서 하면 저 슬퍼진답니다. 옷은요 여러 가지 옷이 있잖아요. 또 그분들의 취향이 있는데 이러쿵저러쿵 저희는 말할 수가 없고요. 있으시다면요, 옷이 이런 옷이 있다면 활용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평상시에 이렇게 조거 팬츠와 운동화를 잘 입고요. 그냥 티셔츠 하나 입는 거를 간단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코트 하나를 걸쳤어요. 옷에 대한 고정관념을 버리시고요. 이것도 비싸게 주었다 할지라도요, 옷장 속에 계속 있다면 그 아이는 생명을 잃어버려요. 옷은요, 주인이 잘 입어주고 바깥을 막 나갔을 때 좋아한답니다. 가지고 있는 코어 퍼코트를요, 이렇게 캐주얼한 바지에다가 티셔츠 하나 입고 툭툭 걸쳐보세요. 그러면은 그 옷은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답니다. 날씨가 조금은 쌀쌀해지네요. 옷장을 딱 열어봐 가지고요, 못 입는 옷들, 저것을 어떻게 입을까 고민했던 옷들이 있으시다면요, 일단은 꺼내 가지고요, 속에 있는 티셔츠를 맞춰보세요. 가장 어려우면은요, 위아래 상의를, 어, 위아래를 색깔을 통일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 위에가 검정이면은 반대적으로 밑에 하의를 환한 색을 한번 입어보세요. 그리고 티셔츠는 이 안에 색깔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입어보세요. 그러면 멋스러운 룩, 편안한 룩 완성된답니다. 오늘 또 이야기옷장에 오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